오늘은 공급 폭탄이 쏟아지는 포항 신축 아파트 중 분양가보다 싸게 매도 중인 아파트 14곳을 모두 살펴보고 현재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어 할인 분양 중인 단지들도 영상 마지막 부분에 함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포항시는 26년까지 과잉공급이 예정되어 있고 27년 입주 예정 단지도 분양을 앞두고 있어 과잉공급은 27년까지 이어질 예정입니다. 그런데 벌써부터 마피 매물들이 쏟아지고 있고 수천만 원을 포기하는 사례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분양 단지들은 할인 분양을 통하여 매물을 소진시키려 하지만 이마저도 여의치 않아 2년 뒤 시세가 떨어지면 지금 가격으로 다시 매입해주는 조건까지 내걸고 있었습니다. 그럼 마피 금액이 적은 순서대로 아파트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각 단지별로 동, 층, 호에 따라 가격 차이가 있을 수 있는 점 참고 바랍니다. 3월 30일 네이버 부동산에 등록된 매물을 기준으로 영상을 제작하였는 점 참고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마피 순위 14위는 푸꾸 등량동에 위치한 삼쿠 트리니엔 시그니처입니다. 세대수는 547세대이고 입주는 25년 12월입니다. 프리미엄은 1월 마이너스 800만원, 2월 마이너스 800만원, 3월 마이너스 1000만원으로 시세는 1월과 2월 대비 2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106동 고층 84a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4억 8 6 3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1천만원으로 총 매매가 4억 7 6 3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3위는 남구 구룡포읍에 위치한 포항프르지오 마린시티입니다. 세대수는 678세대이고 입주는 25년 10월입니다. 여전히 미분양 중으로 선착순 분양 중에 있는데 특별한 혜택은 제공하지 않고 안심보장제로 추후 계약조건 변경시 소급하여 적용시켜주고 있습니다. 입지적인 아쉬움으로 인해 시세가 하락중이고 미분양 물량 소진이 매우 더딘 상황입니다. 프리미엄은 1월-500만원 2월-1000만원 3월-1000만원으로 시세는 1월 대비 500만원 하락 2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3동 32층 84A타입 남양매물이 분양가 3억5천6 0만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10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3억 4천 6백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2위는 푸구 학산동에 위치한 학산한신 더휴 엘리트 파크입니다. 세대수는 1455세대이고 입주는 26년 5월입니다. 프리미엄은 1월 마이너스 천만원 2월 마이너스 천만원 3월 마이너스 천만원으로 시세는 1월과 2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구동 고층 80타입 남양 매물이 분양가 4억 7천 8백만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6,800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11위는 북구 양덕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환호공원 이블럭입니다 세대수는 1,404세대이고 입주는 25년 10월입니다. 프리미엄은 1월 -1,200만 원, 2월 -2,000만 원, 3월 -2,000만 원으로 시세는 1월 대비 800만 원 하락, 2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202동 중층 84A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5억 4 4 0만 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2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8천 4백 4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10위는 풋구 흥해읍에 위치한 포항 펜타시티 대방 엘리움 퍼스티지 2차입니다. 세대수는 2차 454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1월입니다. 21년 11월 일반 분양을 통하여 1차 869가구 모집에 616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0.7대1을 기록하였고, 2차 448가구 모집에 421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0.94대1을 기록하였습니다. 입지적으로 포항 중심지와 떨어져 있고 포항역과도 거리가 꽤 되는데 이인지구와 초곡지구보다 높은 분양가로 인하여 대규모 미분양났으며 현재는 선착순 분양 중에 있습니다. 올해 하반기 준공을 앞두고 있는데. 선착순 분양시 제공하는 혜택은 계약금은 500만 원만 납부하면 입주 시까지 추가 부담 없으며 1,200만 원 가량의 유상 옵션 품목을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1차와 2차 모두 미분양 상태로 남아 있는데 입주 시점이 다가와 상황이 악화되는 느낌입니다. 2차 프리미엄은 1월 -3천만 원, 2월 -3천만 원, 3월 -3천만 원으로 시세는 1월과 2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204동 16층 84A 타입 남양 매물이 마피 3천만원 수준으로 총 매매가는 3억 7 5 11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9위는 북구 양덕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와호 공원 1블럭입니다. 세대수는 1590세대이고 입주는 25년 10월입니다. 프리미엄은 1월 -2천만원, 2월 -2천만원, 3월 -3천만원으로 시세는 1월과 2월 대비 1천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8동 15층 84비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5억 320만원, 발코니 확장비 부상 옵션 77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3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8천9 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8위는 남구 오천읍에 위치한 남포항태왕하너스입니다. 세대수는 343세대이고 입주는 24년 7월입니다. 21년 12월 일반 분양을 통하여 334가구 모집에 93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0.28대 1에 처참한 성적을 기록하였습니다. 입주를 앞둔 현재도 많은 세대가 미분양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현재 제공하고 있는 혜택은 계약금 5%에 잔금 30%는 2년 뒤 납부 가능하며 2년 뒤에 분양가보다 실거래가가 낮아질 경우 환매해 주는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1월 -2,000만 원, 2월 3 6 0만 원, 3월 3 6 0만 원으로 시세는 1월 대비 1 6 0만원 하락, 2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에는 광고 중인 매물이 없어 디디하우스에 등록된 매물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105동 중층 84타의 매물이 최초 분양가보다 10% 낮은 가격에 매도 중입니다. 총 매매가는 3억 600만 원입니다. 그러나 미분양 물량에 대한 할인이 더욱큰 상황이므로 의미 없는 시세라고 볼수 있겠습니다. 마피순위7위는북구흥해읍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초곡입니다. 세대수는 1866세대이고 입주는 24년 3월입니다. 2021년 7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1538가구 모집에 1순위에서 1364명이 접수하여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6.74대1을 기록하면서 무난하게 완판되었으나 입주를 시작한 지 1년이 지난 현재도 계약금 포기 수준의 매물들이 다수 남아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1월 -4,500만 원, 2월 -5,500만 원, 3월 -3,500만 원으로 시세는 1월 대비 1,000만 원 2월 대비 2천만원 상승하였습니다. 116동 5층 8 4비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3억 6천2백만원, 발코니확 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3천5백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3억 2천7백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6위는 남구 5천읍에 위치한 포항아이파크입니다. 세대수는 1144세대이고 입주는 24년 8월입니다. 2021년 11월 일반 분양을 통하여 973가구 모집에 3,360명이 접수하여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3.45대1을 기록하였습니다. 75타입만 1순위에서 예비 당첨자 선정을 위해 2순위까지 진행하였고, 나머지 타입은 1순위에서 일반 분양은 마감되었습니다. 이후 미분양 세대에 대해 선착순 분양을 진행하여 90% 이상 물량은 계약되었고, 나머지 세대는 일부 남아있는 상태인데 계약금 5%이며 계약 시 축하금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프리미엄은 1월 -4500만원, 2월 -4500만원, 3월 -4700만원으로 시세는 1월과 2월 대비 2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5동 저층 84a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3억 5170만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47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3억 470만원입니다. 계약금 포기 매물들이 너무 많이 쌓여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마피 순이 오위와 사위는 북구 흥해읍에 위치한 포항 펜타시티 한 신더유 2단지가 4단지입니다. 세대수는 2단지 1,597세대, 4단지 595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2월입니다. 21년 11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A블럭인 1차의 경우 1,567가구 모집에 727명이 접수하여 0.46대1을 기록하였고 a 4블럭인 2차의 경우 591가구 모집에 81명이 접수하여 0.13대1을 기록하는 등 매우 저조한 성적을 보였습니다. 분양가는 84 타입의 경우 최저 3억 4,700만 원에서 최고 3억 7,100만 원까지이며, 이블럭에서만 제공하는 99 타입의 경우 최저 4억 3,000만 원에서 최고 4억 5,700만 원까지입니다. 전체적으로 서비스 면적이 넓어 내부 구조를 넓다는 평이 많고 포항 중심가와 다소 떨어진 위치이지만 분양을 받은 분들은 이미 입지적인 아쉬움을 고려하고. 분양을 받았기 때문에 입주민들의 만족도가 높은 편이었습니다. 입주가 시작되자 실거주자들의 경우 만족하는 반응도 있지만 투자를 고려한 세대의 경우 상당히 어려운 상황을 맞고 시세가 다소 하락한 모습입니다. 이 단지 프리미엄은 1월 -4,500만 원, 2월 -4,000만 원, 3월 -5,000만 원으로 시세는 1월 대비 500만 원, 2월 대비 1,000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205동 3층 84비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3억 5,400만원, 발코니 확장비 661만원, 옵션 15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3억 1,211만원입니다. 사단지 프리미엄은 1월 마이너스 4,500만원, 2월 마이너스 4천만원, 3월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시세는 1월 대비 500만원 상승, 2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401동 중층 84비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3억 6,200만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3억 2천2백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3위는 북구 흥해읍에 위치한 포항 펜타시티 동아 IUC입니다. 세대수는 5 2 2세대고 입주는 24년 12월입니다. 22년 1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506가구 모집에 1순위 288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0.57대 1에 저조한 성적으로 많은 세대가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습니다. 현재 선착순 분양 중이며 제공하고 있는 특별한 혜택은 없습니다. 분양가는 84타입이 최저 3억 790만원에서 최고 3억 4190만원, 발코니 확장비 320만원이며, 117타입은 최저 4억 3390만원에서 최고 4억 6390만원, 발코니 확장비 410만원, 148타입은 5억 9990만원, 165타입은 6억 6990만원, 199타입은 7억 9990만원의 발코니 확장비는 360만원입니다. 프리미엄은 1월 마이너스 4500만원, 2월 마이너스 3500만원, 3월 마이너스 5000만원으로 시세는 1월 대비 500만원, 2월 대비 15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 0 1동 2층 84비타입 남양 매물이 분양가 3억 2190만원, 발코니확 장비 320만원, 옵션 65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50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2억 8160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2위는 풋구 흥해읍에 위치한 포항 펜타시티 대방 엘리움 퍼스티지 1차입니다. 세대수는 1차 874세대이고 입주는 24년 11월입니다. 1차 프리미엄은 1월 마이너스 5천만원 2월 마이너스 5천만원 3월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시세는 1월과 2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6동 12층 117비 타의남향 메모리 분양가 4억 3924만원 발코니 확장비 817만원 옵션 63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371만원입니다. 마피 순위 이위는 북구학잠동에 위치한 포항자이에서턴입니다. 세대수는 1433세대이고 입주는 26년 5월입니다. 프리미엄은 1월 마이너스 5천만원, 2월 마이너스 5천만원, 3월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시세는 1월과 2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8동 중층 101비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6억 4천50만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9천 50만원입니다. 마피아 파트 외에 할인 분양 중인 아파트들도 다수 있었는데 북구흥해읍에 위치한 하나포레나포항 2차의 경우 2022년 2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1순위 323가구 모집에 531명이 접수하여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1.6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하나포레나포항 1차보다 입지적으로 떨어지고 세대수도 적은데 분양가가 더 높아 청약 경쟁률은 낮은 편이었습니다. 현재 미분양 물량이 남아있어 선착순 분양 중이며 계약금 1,500만원에 입주 시 잔금 5천만원 이하로 입주가 가능하도록 잔금 1억원을 최대 3년까지 유예시켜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미 준공을 앞두고 있어 유상 옵션 품목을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입주 시점의 예정과 달리 계약률 50% 미만인 미분양 아파트로 인해 금융사에서 대출을 원활히 해주지 않게 되었고 결국 추후 계약한 선착순 분양자들은 고금리로 잔금을 마련해야 하는 상황에 놓이면서 시위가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또한 남구 오천읍에 위치한 더트르엘프항은 세대수는 255세대고 입주는 24년 3월인 아파트이며 22년 3월 일반 분양을 실시하였고 59타입 분양가는 최저 2억 499만 원에서 최고 2억 5990만 원, 62타입은 3억 356만 원이며 84타입은 최저 3억 4천 60만원에서 최고 3억 6천 4 20만원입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전부 무상입니다. 일반 분양 251세대 모집에 29명이 청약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0.11대1을 기록하면서 저조한 청약 성적의 대규모 미분양 상태로 남았으며 입주 중인 현재도 미분양 매물이 많이 남아 있으며 나와있는 매물은 없습니다. 최초 분양가에서 약 15%의 할인 분양이 들어갔으므로. 84 타입 최저 분양가가 3억 4천 60만원인데 5천만원 이상 할인 분양 중임을 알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포항시 신축 마피 아파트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분양 당시에는 수만 명이 몰리기도 했던 단지가 지금은 마피로 변했고 미분양 단지들은 수천만원의 할인 분양과 각종 혜택을 제공하지만 미분양 물량들이 줄어들지 않아 2016년에 포항 부동산 시장을 연상케 할 정도의 부동산 시장 침체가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분위기가 좋을 때 건설사에서 막무가내로 밀어내기 분양을 실시하였던 2020년부터 2022년까지의 물량들이 지금 무지막지하게 쏟아지고 있어 시세가 급격하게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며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전국 부동산 관련 소식을 매일 빠르게 접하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